안녕하세요. 한국철도에서 철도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안전경영본부장 정정래입니다. 손병석 사장님의 추천으로 소리는 생명입니다. 닥터 헬기 소생 캠페인에 참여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철도안전지킴이 권민경 대리입니다. 저는 안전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철도인으로서 이번 소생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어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이 캠페인을 계기로 우리 사회 전체가 안전한 대한민국 만들기에 힘을 모으면 좋겠습니다. 본부장님, 케이티엑스 열차도 닥터헬기처럼 위험에 처한 생명을 구한 적이 있죠?
네, 물론이죠. 지난해에도 여객열차에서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때 저희 직원들이 심장 충격기를 활용해서 소중한 생명을 구한 적이 있었고요. 특히 케이티엑스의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때에는 가장 가까운 역에 임시 정차하여 무사히 일일구 구급대의 도움을 받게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고객들은 열차가 조금 늦어 불편을 겪었지만 생명을 살리는 빠른 조치에 박수를 보내주었답니다.
케이티엑스처럼 닥터헬기도 우리 생명을 지키는 중요한 안전 그물망인데요. 하지만 아직은 헬기 소음이 좀 크다는 인식 때문에 불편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럼 가장 빠르게 응급 환자를 이송하는 수단인 의료용 구조헬기, 닥터헬기가 이착륙할 때 발생하는 소음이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헬기니까 크지 않을까요? 여긴 어디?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혹시 놀라셨어요, 본부장님?
전혀 안 커요.
닥터헬기가 출동할 때 들리는 소음은 약 백 데시벨이라고 하는데요. 소음 걱정은 NO! 바로 이 풍선 터지는 소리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닥터 헬기가 출동할 때는 꼭 기억해 주세요. 시끄러운 소리가 아닙니다. 소중한 생명을 살리는 소리입니다.
소리입니다. 풍선 터지는 정도의 소리만 조금 참는다면 우리 모두가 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 다음으로 소생 캠페인을 이어갈 분은 한국철도학회 황성근 회장님이십니다. 잘 부탁드립니다.